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달인 진혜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솔라고 솔코스에서 제가 대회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제가 이제 솔라고 라고 코스에서 4언더를 쳐가지고 이제 예선 통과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오늘은 반대편 솔코스에서 제가 시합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규정은 라고 코스에서 하면은 본선은 솔이고 솔 코스에서 하면 반대로 라고 가서 이렇게 시합을 하게끔 KPG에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솔 코스에서 시합을 하는데 오늘 목표는 5개 언더. 그래서 이틀 동안 쳐가지고 저가 10 언더 이상 쳐보겠습니다. 자, 준비를 해서 샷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선수들이 좌측으로 보고 많이 치는 선수들이 많아요. 풀 페이드 치는 선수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정상적으로 오른쪽 벙커 끝을 보고 안쪽 끝을 보고 치겠습니다. 자, 스윙은 60%. 스윙은 60%. 통돌이 스윙. 자, 뭐가 빨라도 안 돼야 통돌이 스윙입니다. 자, 통돌이 스윙. 자, 오늘은 대회를 하니까 볼을 좀 저가 새 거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골프 최강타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 있는 볼은 좀 안 좋기 때문에 저는 54도가 100m 정도 가니까 자, 100m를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Ready.
저는 드로우 구지니까 약간 왼쪽 보고 풀스윙으로, 웨지는 풀스윙 하겠습니다. 100m.
Fairway.
차례입니다.
자, 페어웨이죠. 12m.
골프 최강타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자, 지난번 시간에 똑바로 가는 거를 이제 많이 놓쳤는데요.
Ready.
오늘은 똑바로 가는 걸 놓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Ready.
자, Nice par.
Nice 파요.
자, 파했죠?
시간 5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이게 솔 코스는 진짜 쉬워요. 지금 저 왼쪽에 벙커 쪽이 상당히 저가 딱 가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볼 스피드를 내서 벙커를 넘기던가 아예 넘기지 말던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예, 세게 칠 필요 없어요. 넘기지 않고
오, good shot.
넘기지 않고 쳐야 돼요. 저 앞에 떨어지게. 스톱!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210m만 보내면 편하게 치겠죠. 200에서 210m. 통돌이 스윙입니다. 자, 통돌이 스윙. 자, 약간 블로우가 생겼네요. 자, 그래도 70m, 76m 남았네요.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76m, 78.
Ready.
거의 뭐, 78m만 치면 될 것 같아요. 78. 78, 좋아요. 5m 하나 붙어야 되는데, 아, 조금 왼쪽으로 갔습니다. 왼쪽으로. 자, 버디 찬스죠.
벙커 우측 끝부분 봤어요.
자, 찬스 홀에선 찬스를 잡아야 됩니다. 예.
Ready.
우측 끝. 6, 7m. 아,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핸디캡 1번 홀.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휘어진 312m 거리에 파4홀입니다.
자, 오늘 시합이기 때문에 바꿔서 치는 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230m. 투 치면 갑니다. 푸시 났습니다. 아, 들어와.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리에 남았습니다. 해저드 있으니까 103m, 105m 정도 치면 되겠네요. 105m. 자, 105m. 가볍게 투. 투.
너무 가볍게 쳤나요? 아, 너무 가볍게 쳤네요.
Rough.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이거는 러프니까 11m. 11m. 오른쪽이 살짝 높아요.
Ready.
11m. 2. 집어넣어야 되겠네. CP 11m. 아, 안 들어가네.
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홀에 하나씩만 버디를 목표로 갈게요.
이번에 치실 홀은 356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Ready.
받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좋습니다. 리듬 템포. 하나, 둘. 리듬 템포. 잘 갔죠?
나이스예요.
리듬 템포만 안 깨면 돼요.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122m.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럽 피칭입니다. 피칭.
Ready.
자, 피칭으로 130m 보내면 되겠습니다. 딱 풀스윙 하면 돼요. 자, 통돌이 하나, 둘. 자, 통돌이 스윙 했습니다.
나이스.
통돌이 스윙. 제일 좋아하는 버디입니다. 그죠? 이제 버디 찬스 온 거죠, 이제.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우측으로 세 컵.
Ready.
우측으로 세 컵. 3m. 우측으로 세 컵. 아!
Concede par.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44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파3홀
Ready.
143m. 143m. 뒷바람. 140m만 보고 치겠습니다.
9번 아이언을 쳤어요. 잘 가야 될 텐데. 잘 갔죠? 9번 아이언이 142m 가네요. 네. 잘 쳤죠? 9번 아이언.
골프 최강 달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우측 끝부분. 자, 네. 어휴, 나이스 버디. 잘 쳤죠? 버디예요. 네. 자, 490m, 평지니까 490m 옆바람. 한 500m 보고 치는 거예요, 500m. 어차피 3on 해야 됩니다.
와, good shot이에요.
어차피 3on입니다, 이거. 자, 어차피 3on입니다.
Ready.
그렇죠? 이제 웨지 남았으니까 이런 건 다 버디 찬스예요.
골프 최강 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Ready.
65m. 자, 왼쪽이 오르막 퍼터니까 좋겠죠? 65m.
Nice!
아, 나이스예요. 섭! 아, 잘 쳤습니다.
골프 최강 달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자, 2m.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자, 2m.
Ready.
Nice 버디! 최고입니다.
골프 최강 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69.
여기는 169m 거리의 파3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169m.
자, 그러면 165m를 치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Ready.
<clears throat> 165m. <clears throat> 자, 통돌이. 던지고 통돌이. 던지고 통돌이. 간단하게 던지고. 던지고 통돌이. 자. 잘 쳤죠? 던지고 통돌이. 자, 오른쪽으로 공 하나.
Ready.
오른쪽으로 공 하나. 아,
Concede 파입니다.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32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벙커가 무지하게 길죠? 그냥 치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버디 찬스가 오는 홀입니다. 60%만 통돌이.
샷이에요.
샷이죠? 통돌이 스윙이 참 좋아요. 97m.
골프 최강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오르막이 1.5m니까 100m 보고 52도로 공격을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오르막 퍼팅.
Ready.
<clears throat> 100m. 100m. 툭 떨어뜨리면 돼요. 자, 더, 조금 더 가면 좋은데, 오르막 폴라인입니다.
골프 최강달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2컵 반 받습니다.
왼쪽으로 두 컵 반. 아, 안 들어가요. 통돌이.
125m. 130m 치면 될 것 같아요. 130m.
Ready.
130m. 자, 잘 올라갔죠?
골프 최강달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5컵.
Ready.
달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반 two under로 끝냈습니다.
3m 거리에 파4홀입니다. 준비되면
이제 후반에 two under랑 이제 three under만 더 치면 되겠죠. 예, 후반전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에게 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골프 최강달인 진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